날보라 연예계 뒷담화, 오늘 가장 많은 기사를 지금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연예인 부부가 있습니다. 과연 누구일까요? 조용했다 갑자기 요즘 인기를 끌고 있는 비와 김태희. 상당히 재산이 많지요. 아마 연예계 부부 중에 가장 1위를 차지할 정도로 큰 재산을 가지고 있는 비 김태희 기사는 아니고요. 펜트하우스에 살고 있는 장동건 고소영 부부. 와. 이제부터 저는 뒷담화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안티보다는 찬티, 칭찬도 해주고 그리고 그 내용에 있어서도 언제나 박수를 보내는 그런 기사 내용을 분석 제 나름대로 해서 칭찬 쪽으로 가겠다, 이렇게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얼마나 재미없는 <laughs> 방송이 될 건지 여러분들 계속해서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워낙 몰래 들어와서 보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봤을 때 좀 맨날 뭐 사람 욕이나 하고 그렇게 그냥 셈이나 부리고 심술쟁이냐 이렇게 나한테 했던 사람들에게 나는 심술쟁이가 아니고 얘네들도 가지고 있는 거 나도 충분히 가지고 있을 수 있었던 시대가 있었고 또 현재는 뭐 이렇게까지 높은 값은 아니지만 나는 또 재테크가 좀 잘 돼 있어서 높은 값을 가지고 있는 집도 있다, 이런 얘기를 자랑을 또 한다고 또 를 또 하는 사람들이 있더군요. 그런데 어찌됐든 오늘 제가 이 기사를 읽으면서 뒷담화에서는 칭찬과 배려, 그 다음에 옹호를 하는 쪽으로 이렇게 방송을 좀 당분간은 드리기로 했기 때문에 얼마나 재미없는 방송이 될 건지 참, 여러분들은 방미가 왜 저러나 하는데 좀 이런 얘기도 제가 이렇게 엉터리로 이렇게 한다고 할 경우에 아, 저런 내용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들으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계속해서 좀 칭찬과 옹호, 배려 쪽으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얘기가 싫으신 분들은 부동산 클럽에서는 장동건 고소영의 정확한 판단의 내용을 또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저의 방미TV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은 부동산 클럽 들어오셔서 제대로 된 분석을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든 제가 박수를 보내드렸던 것은 장동건 고소영 청담동의 PH129, 영어로 129, 쉬운 영어네요. <laughs> 청담의 PH129의 더 펜트하우스에 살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 내용에 고소영 씨가 갑자기 등을 탁 이렇게 보이는 사진, 아우 어쩜 이렇게 이 친구는 이렇게 미녀예요. 와, 정말 대단합니다. 이 몸이 그냥 뒤 등이 샥 사진 좀 올려주세요 나중에. 이렇게 딱 이렇게 막 운동하면 이렇게 그 가운데가 이렇게 푹 들어가지 않습니까? 제가 볼 때는 이게 그 정도가 아니고 너무 아름답게 탁 파진 그 등 모습과 그리고 옆에 이 살도 하나도 없고요. 정말 너무너무너무 예쁜 모습의 사진을 보고 제가 또 갑자기 아, 아름답다. 여자로 한번 태어나서 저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봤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칭찬하래매, 남 씹지 말래매, 계속 칭찬만 하래매, 배려하고 옹호해 주래매. 그러니까 저는 배려하고 옹호하는 방송으로 이렇게 칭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거 외에도 또 장동건 씨, 아우 이게 정말 조각 얼굴 아닙니까? 정말 최고의 인기이었지요. 지금 뭐 거기까지 인기가 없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아, 이게 또 칭찬이 아닌가요? 어찌됐든 정확한 현실 얘기는 정확하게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어쨌든 이 두 장동건과 고소영 선남선녀 라고 해야 되나요? 좀 늙었나요? <laughs> 예, 그래서 우리나라 최고의 펜트하우스에 사는 것으로 값을 보니 신문에 난 내용으로는 이 아파트 PH129 이 빌라는 162억 또는 3억 아니면 200억도 있다고 하네요. 그 200억에서 250억의 펜트하우스에 살고 있는 사람은 현우진, 그리고 골프 프로 선수 박인비, 이런 사람들이 이곳에 살고 있다고 합니다. 또 한 사람이 있네요. 아우 정말 이 친구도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이쁜 얼굴에 정말 어린 친구인지 <laughs> 늙은 친구인지 모를 정도로 20대 초반의 얼굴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름은 뭐 화장품 브랜드 티르티르 대표이사 이유빈 씨라고 하네요. 기사에 나온 내용으로. 이런 분들이 이곳에 산다고 하니 정말 엄청난 재벌인 거 맞겠지요. 예, 믿어야 되겠지요. 그런데 제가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니까 미국에 살고 있는 말리부 어마어마한 세계적인 부호, 예, 뭐 이분들이 부호인지는 내가 잘 모르겠지만 세계적인 부호들이라면 어떤 사람이 살고 있는지 뻔히 아시겠죠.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같은 친구가 그곳에 살다가 엄청난 가격을 팡 한번 치고 또 다른 곳으로 베버리힐스로 이사 간 것으로 알고 있는데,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는 나갔지만 그곳에 진을 치고 있는 세계적인 부호들은 엄청난 사람들, 뭐 이름을 이루이루 말할 수 없는 사람들이 그곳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 부호들이 이곳에 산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칭찬을 해줘야 되는지 아니면은 배려를 해줘야 되는지 옹호를 해줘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좀 까시의 이야기를 드리자면은 장동건 씨가 이게 부동산을 제가 봤을 적에는 조금 너무 무리하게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은 가져봤습니다. 제가 한번 그 장동건 고소영 부부에 대해서도 해줬고 장동건의 부동산의 이야기도 좀 해주기는 했지만은 이태원에 있는 건물도 상당히 그때 그 가격이 너무너무 비싸서 너무 비싼 가격으로 들어간 것이 아닌가. 엊그저께 제가 이태원을 갔다 왔습니다. 아우, 거기 무슨 맥심 건물도 들어서고 파리크라상은 뭐 아주 싸게 들어간 건물이기도 하지만 나머지들도 쫙 큰 회사들이 어마어마하게 막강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좋은 동네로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아, 값이 진짜 많이 뛰었겠다. 하지만 그렇게까지 무리하게 뛰지는 않은 것으로 제가 봤습니다. 워낙 경기가 없어가지고 뭐 지금 집세를 안 내는 사람들도 되게 많고요. 엉망진창이 됐더군요. 이태원도. 예, 그렇게 경기가 지금 나빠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곳들은 그래도 그나마 살아있는 것들이 자기 회사들, 빵집이라든가 맥심은 커피 잘 팔리지 않습니까? 누구나 대중이 다 먹는 커피이기 때문에 정말 그런 회사들이 들어가서 간당간당 남아있으면 모를까 나머지 회사들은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외에도 PH129에 사시는 분들 대단한 사람들이 많이 사나 봅니다. 그 밖에 뭐 삼성 일가, 그 다음에 애경그룹 대표도 거기 살고요. 아, 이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현우진 씨 깜짝 놀랐습니다. 강사랍니다. 수학 강사. 아, 이분 이렇게 돈을, 깜짝이야. 이렇게 돈을 많이 버나요? 강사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얼마 전에 기사 뜬 뭐 여자 강사도 무슨 통장에나 얼마 있다 랄랄랄라 했던 걸 보기도 했는데 와, 엄청나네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예, 그래야 남을 뭐 욕을 하느니 셈을 내느니 그렇게 배가 아프느니, 아이 나 참네, 배 안 아파, 나도 잘 먹고 잘 살아, 이렇게 또 한번 얘기를 드리면서 아, 대단하네요. 어찌됐든 200억, 250억, 그 다음에 장동건, 고소영 이 두 부부도 이곳에 또 160 something, 그러니까 165억에서 170억까지 되는 이런 펜트하우스에 산다는 거, 대단한 일인데, 이제 앞으로 이 사람들 워낙 돈을 많이 버니까 어떻게 될까 하고 오늘 기사 내용을 보니까 이제 앞으로는 이런 큰 집들 세금이 자그마치 보유세가 4억이라고 하네요. 4억. 4억이 내가 볼 적에는 150선이 4억이라면 200억, 250, 현우진 이 강사는 제가 볼 때 10억을 내는 건가요? 보유세가 너무 많은 세금을 내니까 비용 경비 충당으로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상당히 높은 값에 이런 세금을 내고도 이런 데에 살아야 하는 것인지라는 좀 의문점을 갖게 되네요. 왜 그러냐면 이곳이 바로 굉장히 유명했던 지하에 나이트클럽이 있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굉장히 유명했지요. 그리고 위로는 호텔이었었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는 상지건영에서 진 또 유명한 빌라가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조영남 씨가 또 그곳에서 굉장히 내 집은 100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그 빌라가 유명해지기도 했지요.
그런데 그 100억이라는 말이 있을 적에도 저는 사실 그 100억까지 갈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값이 최근에 떨어진 건가요? <laughs> 상지건영에서 진 것은 값이 떨어져서 최근에는 60억 뭐 이렇게 호가를 한다, 이렇게 내용을 기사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2021년 공시가격 상위 공동주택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청담 더 펜트하우스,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PH129이 163억 2천만 원으로 결정이 나면서 제일 높은 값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트라움하우스 5 서초동에 있네요. 72억. 효성빌라 청담 101이 70억 조금 넘는 것으로 나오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조영남 씨가 가지고 있는 상지 리츠빌 카일룸이 70억이 넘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강남 도곡동에 있는 상지 리츠빌 카일룸도 70억이 넘는 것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사실 그런데 이런 값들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기 좀 뭐합니다. 장동건 부부를 비롯해 아까 말씀드렸던 뭐 학원 간사라든가 또 유명한 화장품 회사 대표라든가 삼성가라든가 애경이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이 뭐 또 골프 선수까지 이 집을 진 보스나 여러 가지 이게 골프를 좋아하기 때문에 서로 또 이제 골프를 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값들이 좀 조정이 되는 것도 많이 있다라는 팁을 드리면서 <laughs> 사실상 이렇게 비싼 집들은 처음에 들어가는 유명인들이 값을 서로 비밀리에 설정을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한 얼마의 분양을 받았는지 파악은 좀 힘듭니다. 물론 이 회사에서 말하고 있는 160억에서 200억 또는 250억이다 이런 이야기들은 있지만 그거는 우리들이 그냥 흘려드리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조영남 씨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지 리치빌의 카일룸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알았던 10년 전에는 분양가가 100억이다 이렇게 광고를 하면서 TV에 굉장히 많이 나왔죠. 그곳에서 진실을 말하고 있었던 사람은 사실 가수 방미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그만큼 제가 부자들이 어떻게 이렇게 딜을 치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이고요. 조영남 씨는 거기 조그만 빌라 하나, 몇 억짜리 뭐 이렇게 10억 밑에 미만 되는 빌라 하나 가지고 계시다가 사실 상지건영이 이렇게 카일룸이 올라가면서 그것에 이제 빌라 한 채를 받고 또 이제 부족한 돈은 이제 뭐 이렇게 서브로 냈거나 또 뭐 아니면 뭐 이렇게 사고 사고 이렇게 해서 어찌됐든 100억이다 우리 집이, 이런 얘기를 여러분들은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집들이 사실상 제가 이미 얘기했던 것처럼 <laughs> 50억에서 60억, 어우 그것도 많다 얘기하는 뜻을 알아들으셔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내용으로는 뭐 70억 호가다. 2021년에 이렇게 공시지가를 때렸다 이런 내용이지만은 사실 안에 들어가서 팔려고 내놓으면 급매로 나오게 되면 얼마에 나올지도 모르는 게 바로 이런 70억, 60억, 뭐 80억 이런 것들이 그들만이 지어놓은 값이죠. 그래서 집을 서로 매매할 적에는 아는 사람들끼리, 친척끼리, 아니면 <laughs> 뭐 장동건 씨는 또 이병헌한테, 이병헌이는 또 뭐 누구한테 이렇게 집을 서로가 이렇게 계약을 하거나 알아서 하면 뭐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60억을 갑자기 만들려면 돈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재벌이라도 뭐 영화를 갖다가 한 그래도 광고까지 해가지고 1년, 2년은 일해야 되는데 그 기간을 준다든가 뭐 여러 가지 커넥션이 있지 않겠습니까? 한 10억 받고 뭐 한 50억은 대출 얼마 받고 나머지는 언제까지 받고 뭐 이런 뒤에 예 이런 것들이 좀 있다 말씀드리고요. 어째 장동건 씨는 굉장히 이동이 있으면서 빌라를 좀 들어가서 봤더니 청담동에 마크 힐스 뭐 소유조로 나왔다고 좀 늦어서 들여다봤는데 2015년이고요. 마크 힐스는 뭐 소문은 내려고 노력은 했지만 이제 꺼져가는 빌라다. 이런 빌라는 잘못 투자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 지금 최근에 부동산이 엄청나게 수익이 많이 남고 있는데 오히려 연예인들은 수익보다는 이렇게 좋은 빌라 막 소문난 거 골프 치다가 알게 돼가지고 그 사람 빌라들 이런 거 사주고 이러다 보면은 오히려 정말 적자를 보는 경우도 없잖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삼성동에 아펠바움도 상당히 유명했죠. 지금 꺼져가는 빌라죠. 그렇기 때문에 빌라들은 상당히 전망가 그리고 위치 그리고 어떤 사람이 그곳에 많이 들어가 살고 있는가가 중요하기도 하지만은 이게 또 부유층에 이렇게 유명하고 돈 너무 잘 버는 사람이 슬슬 하나씩 다 빠져나가기 시작하면은 그 빌라가 상당히 이제 그 개런티가 없어지면서 툭 떨어지는 그런 빌라가 되는 경우도 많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찌됐든 이렇게 최고의 이 좋은 펜트하우스, 더 펜트하우스 청담, 네, 이곳에 살고 있는 장동건 씨, 고소영 씨 돈이 되게 많으신가 봐요. 또 이렇게 얘기하면은 또 뭐 배가 아파서 저런다, 뭐 깔려 그런다, 절대 그런 거 아니고 너무 그 꼭대기에서 대한민국의 최고의 한강, 이게 좀 자리가 좋습니다. 앞뒤로 앞에는 다 소위 말해서 뉴욕 같으면은 이 반대편은 네, 예, 맨하탄 같이 또 타운이 또 형성된 이 삼성동 뭐 쭉 밑에까지 내려다 보면은 무역센터까지 쫙 들여다 보이는 이런 비율을 가지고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이 건물이 상당히 유명했던 건물입니다. 이 내용은 조금 까야 되기 때문에 제가 부동산 클럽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어찌됐든 오늘 기사에 뜬 장동건 고소영 씨 이 펜트하우스, 더펜트하우스청담 이곳에 160억에서 200억 되는 이곳에 살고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의 종부세가 올해부터 어마어마하게 오르면서 1년에 재산세까지 만일에 200억 라인의 집을 살고 있다면은 1년에 7, 8억 정도의 세금을 집으로만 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분들은 또 뭐 건물도 있고 상당히 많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세금을 많이 낼 것 같습니다. 조금 걱정도 되고요. 어쨌든 뭐 능력이 있어서 잘 버신다면 어디에 사든 저야 뭐 항상 정말 행복하겠다라고 칭찬과 배려 그리고 옹호를 하는 이런 방미TV의 오늘 날보러와요 뒷담화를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